바깥으로 쫙쫙 벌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동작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동작입니다. 허리와 골반 그리고 무릎, 발목까지 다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37도가 넘는다고 하네요. 연일 계속되는 불볕더위에도 열심히 삶을 영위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정말 파이팅을 보냅니다. 저희 팀은 최근에 구독자가 740명이나 넘어서 정말 큰 보람을 느끼고 누군가 우리 얘기를 이렇게 들어주고 계시구나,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얘기구나 하면서 많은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큰 유튜버들에 비하면은 아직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숫자지만 정말 저희한테는 되게 감사하고 소중한 구독자님들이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주 2회 정도 영상을 올리는 게 목적이었는데 이렇게 전문적으로 유튜버를 한 지 오래되지 않았고 또 아무래도 이제 우리의 건강과 관련된 해부학적인 그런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조금 힘이 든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오늘 예전에 진행했었던 재생 목록 보시면 있죠. A 시리즈 체형교정과 관련된 해부학적인 지식에 대해서 강의를 하려고 했는데 좀 더 준비를 잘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이렇게 조금 편하게 소통하는 것 같이 저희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유튜브를 하는 이유에 앞서 먼저 이 얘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제 저희가 주로 도움이 되고자 하는 부분이 이 만성적인 불편함, 근골격계의 어떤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한번 이거를 조금 더 얘기를 해보게 되면 한번 제가 예시를 들어볼게요. 네, 아침에 일어나서 막 누구나 좀 그렇죠. 아, 일어나기 싫다, 그냥 더 자고 싶다 하는데 일단 일어나자마자 막 허리가 아프고 목이 불편하고 이러면은 일단 시작부터 꼬이는 느낌이 듭니다. 일단 목과 어깨가 불편하면은 그 느낌부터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의 2배 혹은 3배 정도의 에너지를 내가지고 아침에 기상을 해야 됩니다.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면 힘들겠죠. 그리고 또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 한번 감으려고 하는데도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솔직하게 말하면. 하지만 일단 머리를 숙이고 샤워를 하고 하는 그런 행동 하나하나가 나한테 불편감을 계속 주죠. 지속적으로. 또 회사에 출근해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누구누구 씨 와서 이 가벼운 거 같이 좀 옮깁시다. 그런데 아무래도 어떤 만성적인 목이나 허리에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은 그 순간 그게 더 심해지는 거를 예방해야 되는 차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아무래도 손사래 치게 되고 좀 나는 이번에 좀 빠졌으면 좋겠다 하게 되면은 본인은 그게 아닌데 나는 정말 몸이 더 안 좋아지는 거를 방지하고 다른 차원에서 회사 일에 더 집중하고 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자 하는 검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흔히 생각했을 때는 아, 저 사람은 왜 맨날 빠져? 당신만 힘든 거 아니잖아. 그런 얘기를 듣게 될 거예요. 그럼 본의 아니게 또 이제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그런 데서 부정적인 감정이 또 들 수가 있는 거죠. 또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와서 집에 그럼 이제 잠이라도 좀 푹 자고 싶은데 몸에 여기저기 불편함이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사실 그렇게 잠도 푹 자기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겉으로는 이 근골격계의 만성적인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이 좀 멀쩡해 보입니다. 겉으로 큰 어떤 외상적인 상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엔드 타임이 있는, 언제까지 때를 놓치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아니다 보니까 그 주변 사람들한테 잘 이해를 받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사실 그 만성적인 불편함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물론 그 강도는 틀리겠지만 하루하루가 인내와 투쟁의 연속인 경우가 많죠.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여러분들은 이 무거운 뭐 쌀 한 가마니가 됐든 아니면 아령이 됐든 이걸로 이렇게 한번 확 드는 게 힘들까요? 아니면은 이 가벼운 이 마우스 패드가 있네요. 이 마우스 패드를 드는 게 힘들까요? 당연히 아령을 드는 게, 역도를 드는 게 훨씬 힘들겠죠. 하지만 정말 제일 힘든 거는 이 마우스 패드를 24시간 1년 365일 들고 있는 겁니다. 그거는 정말 사람의 모든 정신력과 체력과 이런 것들을 다 소모시킬 겁니다. 가장 힘든 거는 만성적으로 불편한 겁니다. 확 아팠다가 났으면은 별로 그 사람 어떤 정신력이라든지 심리나 그런 거에 영향을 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힘든 거는 그 소소한 불편함, 물론 소소한 정도도 여러 단계가 있겠지만 그게 지속되는 어떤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성적인 불편함이라든지 근골격계 통증이 한 사람의 삶의 질을 많이 다운시킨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런 만성적인 불편함의 대부분은 구조적인 자세의 틀어짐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불균형한 자세, 틀어진 자세에 대해서 얘기를 계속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많이 하는 생각이 이거 같아요. 저도 이제 회원들이 와서 운동 상담을 하거나 다른 분들이랑 얘기를 해봐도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세는 그냥 바르게 앉고 바르게 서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걸 의지의 문제로 약간 치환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 자체가 척추의 구조적인 기울어짐이라든지 이런 게 그렇게 단순한 문제는 아닙니다. 내가 의지로 허리를 펴고 앉거나 바른 자세로 쓰거나 하는 거는 5분에서 10분 정도는 최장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전체 인생이라든지 내가 하루를 보내는 시간에 비하면 정말 잠깐입니다. 자세가 틀어진 거는 반드시 근본적인 원인이 있고, 이거를 제대로 해결하지 않으면 내가 잠깐만 방심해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이냐, 거기에 대해서 다루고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더 심해지지 않게 하고 일상생활에서 조금씩 교정해가고 또 적극적인 운동으로 더 교정해가고 이런 이야기들을 꾸준히 앞으로 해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자세가 잘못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즘 제일 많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허리 근력 부족이라든지 코어가 약해서 그렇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고, 또 조금 더 전문적으로 이제 좀 알아보고 오신 분들은 나는 골반 전방경사가 있다, 또 그런 말씀들도 많이 하세요. 뭐 그 얘기가 다 틀린 얘기는 아니겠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새로운 시각을 갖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이쪽 A1, A2 A3 이때 좀 그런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
손의 높이도 다르고 어깨도 이쪽 왼쪽이 많이 올라와 있고 척추로 가정을 하는 거죠. 이쪽 왼쪽 면에만 제가 고무줄을 조금
그래서 근본적으로 다시 한번 그냥 압축적으로 단순히 말씀드리면, 단순히 허리의 근력이 약해서 자세가 나빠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네. 어떤 기준이 좀 모호하죠. 만성적인 불편함이나 허리의 불편함이 있어서 허리 근력이 약해서 허리를 강하게 하면 이게 사라질 거라고 얘기하면은 기준이 확실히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게 좀 없어요. 그냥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근력을 더 강화해야 된다. 어떤 다른 사람과의 객관적인 비교도 힘들고, 얘가 과연 얼마나 근력이 없기 때문에 허리가 불편하고 만성적으로 자세가 안 좋은 건지에 대한 어떤 기준이 좀 애매하죠. 자세가 안 좋아지는 이유, 내가 목과 허리가 기울어지거나 막 이제 한쪽으로 회전되는 이유는 top down, 그러니까 이 목이라든지 얼굴에 문제가 있어서 전신으로 이렇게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bottom up, 골반이랑 다리의 불균형 때문에 전신의 체형 불균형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bottom up인 경우가 비율적으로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골반교정 운동법이라고 한번 잠깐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골반교정 스트레칭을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그래서 이런 동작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 다리를 좌우로 이렇게 벌리는 동작. 방금 유튜브에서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동작들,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동작들이 이런 동작들입니다. 이 동작들은 버터플라이 포즈라고 하고, 어쨌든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실제로 저희 운동 오신 분들이 기다리는 시간에 막 이 동작들을 하고 그러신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무릎을 계속 좌우로 벌리는 거죠. 심한 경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팔꿈치로 이렇게 좌우로 눌러가면서 이 가동 범위를 더 바깥으로 쫙쫙 벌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동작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동작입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허리와 골반 그리고 무릎, 발목까지 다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당장은 이 동작을 하게 되면은 시원하겠죠. 그리고 내가 예전엔 잘 안 늘어났는데 꾸준히 하니까 이제 잘 늘어난다. 와, 내가 이렇게 유연성이 좋아졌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단기적으로 내가 느끼는 것과 장기적으로 내 허리와 골반에 실질적인 도움을 되는 거랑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이렇게 좌우의 고관절을 벌리게 되면 절대 척추의 안정성을 회복하기가 더더욱 힘들어집니다. 요즘에는 이 어떤 자세 교정을 위한 다양한 어떤 손을 이용한 방법도 그렇고 이런 운동 방법도 그렇고 서양에서 온 근력 강화라든지 이런 보디빌딩이라든지 필라테스 아니면 이런 요가 이런 데에서 많이 파생돼서 발전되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들이 자세 교정을 위한 그런 방법들은 사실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나름대로의 각자 최적화 커스터마이징해서 발전시킨 여러 트레이너분들의 노력에 의해서 형태는 결과는 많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태생적으로 그 운동 자체가 골반과 다리, 척추의 균형을 위한 운동이라기보다는 근력 강화라든지 유연성 확보를 위해서 발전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습니다. 자세 교정, 좌우의 골반의 균형을 위한 운동이 있냐?
네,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많이 맥이 끊겼어요. 맥이 끊겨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데, 제가 하는 운동 방법의 기본적인 이론과 방법론적으로도 저는 일본의 이소가이 운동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좀 다른 관점으로 다른 방법으로 접근하고 있는 게 맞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오랜 방황과 시행착오 끝에 이게 정답이라고 최종적으로 판단을 했고, 또 실제로 운동 오시는 분들한테 많이 레슨을 하면서 그 피드백을 받았을 때 이 방법이 맞다는 확신을 갖게 된 거죠. 이제 몇 가지 사례를 조금 살펴볼게요.
허리가 조금 기울어지셨던 이 회원분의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동일한 V자 모양으로 좋아진 겁니다. 다리 고관절과 골반의 불균형이 척추에까지 영향을 준다는 거죠.